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저는 지금 현재 10월 27일 오후 5시 28분이 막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당연히 여러분들과 함께 비트코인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되었으니까, 자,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요 좋아요 버튼 을입니다. 여러분들 매일마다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그래도 새로운 내용을 꾸준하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번, 이거 별거 아니잖아요. 그냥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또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내용이 딱 이제 두 가지예요. 자, 이제 사실 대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무슨 대선 여러분들? 미국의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움직임, 그리고 그 향후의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살짝 또다시 양봉으로 나와주게 되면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대선이요, 이제 딱 10일 남았거든요. 10일. 자, 그렇다라는 거는 사실 이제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이제 이 비트코인이든 아니면 나스닥이든, 그러니까 이제 어떠한 자산 시장이든지 간에 지금 이제 미국의 대선은 10일밖에 안 남았을 때는 항상 이제 가격의 피크를 향해서 올라가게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어쨌든 이 10일이라는 시간 동안에는 이제 충분히 가격을 이제 끌어올릴 만한, 자, 이런 시간이 지금 그렇게 막 엄청나게 충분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앞쪽에서 이렇게 하락을 꾸준하게 보여주게 되면서 이런 데서 개인들의 물량 털어내고, 자, 이제 개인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다 털렸을 때 이제 가격을 쭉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수 있을 만한, 자, 이러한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결과적으로는 지금 당장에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이든 뭐든 지금 팔 때가 아니고요. 사실 이제 비트코인은 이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서 지금 홀딩을 하시든지 아니면 이제 롱 숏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확실하게 롱 포지션을 잡아놓고 지금은 그냥 존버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비트코인이 72K 구간까지 여러분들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자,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74K 구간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자, 72에서 74K 사이에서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11월 5일에 여러분들 미국의 대선이 끝난 이후에 이제 이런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요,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유동성 자체가 지금 이 미국의 대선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고, 그 힘으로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거니까 당연히 요 유동성이 이제 미국의 대선이 끝나면서 확실하게 감소가 되면은 비트코인의 가격은 많이 떨어질 거다. 그랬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64에서 60K 정도 구간까지 가격이 순식간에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자리에서 또다시 이제 잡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요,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사실 여기에서 이제 단기간에 올라왔을 때는 우리가 물량을 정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뭐 비트코인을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의 이런 좀 평균 단가가 다 이렇게 좀 제각각이긴 할 거예요. 그쵸? 근데 아마 이제 대부분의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자, 이번 반감기가 이제 반감기 때 상승이 크게 한번 나오면서 이 구간에 지금 평균 매수가가 좀 많이 이렇게 존재를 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차피 지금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매수했다가 자, 72, 73K까지 올라가게 되면 수익권인데 또다시 60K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이거는 뭐 내가 수익을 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본전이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어느 정도 한 번은 놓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실상 트레이더로서 어느 정도 돈을 벌 수 있을 만하다 그런 구간이 왔을 때는 무조건 이런 데선 차익 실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떨어지는 그 하락 부분에서 또다시 한번 저점을 잡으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저점을 여러분들이 잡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더 이상 절대 매도하지 않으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지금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결과적으로 800K 수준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800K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의 기준은 뭐냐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한 1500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금의 시가총액이 1경 5천조 정도 됩니다. 그쵸? 자, 그렇다라는 건 이제 금의 시가총액이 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보다 10배가량이 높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게 여러분들 금의 시가총액이 1경 5천조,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무거운 시가총액을 유지를 하면서 사실상 이제 가격의 변동성이나 이런 것들이 쉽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 금을 하나의 좀 화폐로서도 어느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이제 다들 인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변동성이 많이 없어지는, 그러니까 지금도 비트코인이 막 한번 올라가면 막 10%씩 올라가고 떨어지면 막 10%씩 떨어지고 이런 변동성을 아직은 갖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변동성이 여러분들 없는 상황까지 이제 올라가야지만 우리가 화폐로서 이제 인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이 금의 시가총액 수준까지 올라가기 위해선 지금 자리에서 10배 올라가는 거 당연한 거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 여러분들 64K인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요 10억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800K까지는 올라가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제가 이걸 화폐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건 이겁니다. 지금 우선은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가 이제 과거보다는 크지 않을 뜻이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예요. 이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도 옛날에 뭐 10조, 20조, 100조 이렇게밖에 안 됐지만, 자, 이제는 벌써 64K 구간에서 지금 시가총액이 1500조 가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정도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게 어떻게 여러분들 옛날처럼 뭐 이렇게 3배, 4배까지 이렇게 가격 올라가겠습니까? 그런 게 지금에 더 이상 되면 안 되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께 좋은 거라서, 자, 우리가 반감기 효과를 지금 기대하면서 더 많이 뭐 2배, 3배 올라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는 사실 이런 좀 기대감을 안 가지시는 게 맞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보시다시피 글로벌 공룡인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비트코인에다 이제 투자를 진행을 하게 된다라는 거는 자, 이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해서 전 세계 5대 빅테크 누굽니까, 여러분들? 애플, 아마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메타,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기업이 여러분들 애플이죠. 아, 애플이 아니고 그 알파벳이죠. 자, 그러니까 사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 비트코인에다 투자를 한다라는 걸 시작을 했다라는 거는 사실상 이 다음에 이제 애플, 그리고 아마존, 메타, 알파벳에서 돈이 들어오는 것까지 합해서 생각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770조 원 정도의 이런 돈이 들어오면서 이제 앞으로 하방을 지지를 해줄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루이지애나주 같은 경우는요, 비트코인으로 과태료를 이미 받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는 어찌됐든 뭐 미국이란 나라가 모두 다 이걸 인정을 하는 건 아니지만, 자, 미국은 이제 각 주마다 이 굉장히 좀 행사권이 강하기 때문에 주마다 독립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근데 루이지애나주에서는 벌써 비트코인을 과태료를 받는다라는 거는 미국 내에서도 이미 이 비트코인을 하나의 화폐로서 인정을 하는, 자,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지금 벌써 뭐 이런 개발도상국이라고 불리는, 자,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사용을 할 거다라는 얘기를 옛날부터 해왔고요. 자, 보시게 되면 이제 튀니지 뭐 이렇게 비트코인의 합법화를 추진을 한다라는 이런 얘기가 2021년부터 이미 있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보시다시피 트럼프가 요번에 대통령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자, 이 비트코인을 국가적 전략 비축 자산으로 아예 가지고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는 그 비트코인에 대한 여러분들 매도 물량을 쏟아내지 않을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과 똑같단 말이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다른 나라에서 막 이거를 법정화폐로 사용하고 이미 미국에 있는 하나의 주에서는 이걸 법정화폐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이제 결과적으로 화폐로서 우리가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뭐 아르헨티나, 남아공, 튀니지, 체코, 뭐 엘살바도르는 이미 법정화폐로 지정이 되어 있고, 뭐 나이지리아, 뭐 멕시코 굉장히 많은 나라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사실상 미국에서 계속해서 이걸 못하게 하려고 하고 있긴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들 옛날에 미국이 아니죠. 미국이 옛날에 전쟁하지 마라고 하면 사람들이 아무도 전쟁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미국에서 전쟁하지 마라고 해도 아직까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 중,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도 중동 전쟁이 지속 중인 거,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요, 미국이 사실상 이제는 옛날처럼 아무렇게나 막 중재를 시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왜? 이제는 만약에 미국이 이거를 참전을 해서 중재를 하게 되면 3차 세계대전으로 무조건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자, 3차 세계대전을 누군가가 발발을 시켰을 때는 당연히 그 나라는 평생 욕을 먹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그런 이제 입장을 자처하지 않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미국의 이런 지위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자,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의 법정화폐로 이제 지정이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당연히 이거는 앞으로 이제 가격 자체를 10배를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어쨌든 비트코인의 자산의 증식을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거를 지금부터 모아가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내가 뭐 비트코인이라는 게 나중에 뭐 5배가 올라가든 6배가 올라가든 내가 매도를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자, 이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그냥 깔고 있는 돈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물론 내가 나중에 내 자식한테 물려주고 이런 거다라고 한다면은 딱히 뭐 엄청나게 그렇게 크게 그런 건 없겠지만, 사실상 뭐 내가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다 해서 비트코인을 내가 뭐 담보로 잡아놓고 이제 뭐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비트코인이 결과적으로 가격이 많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거는 이거대로 여러분들 가져가시되 내가 중간중간에 매도를 하면서 내가 쓸 수 있는 돈을 만들 수 있는 이런 코인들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실제로 여러분들 돈을 불려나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진짜 제가 말씀드린 대로 10배가 올라가게 되면은 자, 이 뒤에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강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진짜 100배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알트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자, 제가 이렇게 히든 코인이라는 걸 하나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히든 코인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지금 보시다시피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자, 한 번 올라갈 때 최소 300% 이상의 상승, 그리고 이제 상승이 나올 때는요, 무조건 역대급의 재료가 터져 나오는 게 바로 이 히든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역대급의 재료가 터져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섹터가 무엇일까 라고 한다면 당연히 지금은 AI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블랙록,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사우디 등 굉장히 많은 이런 돈들을 AI 펀드를 조성하는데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나 이런 전력 인프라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앞으로 이제 AI 산업 같은 경우는요, 최소 여러분들 30년, 40년 동안은 더 발전을 할 거다 라는 이런 전망이 있을 때 결과적으로 이 AI로부터 파생되어 나와져 있는 이런 코인들이 모멘텀을 입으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이미 2023년도에 굉장히 많은 매집이 들어와 있는 이 코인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되는 거고, 그 코인이 바로 여러분들 뭐냐면 이겁니다. 보시면 자, 지금 2023년도에 저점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져 나왔고요. 이때 굉장히 큰 대형 고래들이 이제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자, 반감기 고점 그리고 내려가는 이런 하락에서의 매도 물량이 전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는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매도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바닥을 다시 한번 만들어낸 다음에 지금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열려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부터 여기서 물량을 모아가면 어떻게 된다? 정말 이거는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지금 가격에 1000%가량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코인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코인을 모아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 코인이 지금 뭔지 좀 빨리 좀 알아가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면서 비트코인은 비트코인대로 가져가되 자, 이 종목으로 내가 확실하게 수익을 크게 보면서 내 계좌를 불려나가는 이러한 매매도 한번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히든 코인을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코인은 잘들 좀 받아가셔가지고 자, 확실하게 수익도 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코인 투자라는 게 여러분들 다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당연히 내가 이제 비트코인에다 꾸준하게 투자를 하면 돈을 벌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결과적으로 매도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땐 내 돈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그걸로는 내 자산의 그냥 증식을 위해서 이걸 묻어놓되 중간중간에 매도할 수 있는 이런 코인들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내가 쓸 수 있는 돈까지도 좀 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앞으로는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요 히든 코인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